안녕하세요. 솔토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릴케의 시 아름다운 한 송이의 커다란 꽃처럼과 이상할, 이상할 만큼 하얀 밤이 있다 라는 시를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좀 버벅거리더라도 끝까지 예쁘게 봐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아름다운 한 송이의 커다란 꽃처럼, 아름다운 한 송이의 커다란 꽃처럼 세계는 향기롭고 찬란하다. 그 꽃잎에 파란 날개의 나비 한 마리. 그것은 오월의 밤이다. 움직이는 것 하나 없고 은빛 촉각만 반짝이고 있다. 그러다가 벌써 빛이 바랜 날개로 아침을 향해 날아간다. 그곳에 이른 나비는 불꽃처럼 빨간 과꽃에서 죽음을 마신다. 이상할 만큼 하얀 밤이 있다. 이상할 만큼 하얀 밤이 있다. 그런 밤에는 모든 사물이 은빛으로 반짝인다. 그리고 많은 별이 상냥히 빛난다. 경건한 예, 예언자들을 새로 태어난 아기 예수에게 인도하고 있는 듯. 조밀한 금, 금강석 가루를 뿌려놓은 듯 멀리 평야와 강물이 보인다. 그리고 꿈에 잠긴 사람의 마음속으로 예배당이 없는 신앙이 스며들어 조용히 그의 기적을 행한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이야기로 봐요. 안녕.